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초의 난용 방송 난 알아요 난선생 이채입니다. 반가 반가. 아, 그제 이번 주 초는 날씨 좀 추웠죠. 갑자기 왜 이렇게 추워지냐 막 그렇게 해서 저도 갑자기 날씨가 추워지는 바람에 살짝 감기 기운이 왔는데 다시 또 어제부터 따뜻해졌습니다. 아, 그냥 따뜻해진 게 아니라 너무 더워요. 그죠? 그 중간 날씨 정도에서 쭉 갔으면 너무 좋을 텐데, 하여튼 날씨가 하여튼 막 하루 변, 변화무쌍한 것 같아요. 어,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삼 일 판매했던 판매본에 대해서 방송할 건데요. 아, 방송이 아니라 <laughs> 품종 설명할 건데, 그 이전에 저희가 먼저 그 토분이, 기존 토분이 이렇게 일, 이, 삼, 사 호가 있었어요. 그죠? 사 호가 있었는데 이게 사 호가 십칠 센티미터인데 좀 더 큰 게 필요해서 이번에 이제 출시했는데 아직까지 시판은 안 하고, 어, 곧 나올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건 꽤 큽니다. 이십일 센티미터. 이거보다 훨씬 더 크죠. 이렇게 사이즈 보면. 그죠? 웬만한 게 크고 이렇게 나오면서 두 가지 톤으로 나올 거예요. 요렇게 완전 토분형으로 해서 배수가 되게 굉장히 잘 되는 용도하고, 어, 요것도 이제 이, 이, 이 톤으로도 나오고, 어, 얘는 조금 더 저희 걷어요. 그래서 온도가 조금 높아요. 천도가 좀 넘어서 얘는, 어, 습도를 좀 유지해야 되고, 어, 뭐 반지생, 그 다음에 뭐 지생난도 괜찮고 그런 용도로 해서 조금 더 무겁고 톤도 좀 진하게 해서 이렇게 해서 투톤으로 이제 나올 계획입니다. 그리고 나올 출시 이제 할 거고요. 색깔 이쁘나요? 톤이? 그죠? 예쁘죠? 근데 이 톤이 다 똑같이 나오지 않아요. 조금씩 다 틀려요. 그게 저희 Orchidia 토분의 또 매력이죠. 어, 그리고 제가 이제 이 토분 걸이 때문에 예전에는 이제 삼각 철사 있잖아요. 태국에 수입 들어와서 그걸 많이 썼는데, 그러다 보니까 철사가 첫 번째는 꼈다 빼는 게 너무 힘들어. 그죠? 그 다음에 녹이 슬고, 어, 처음에는 그 이뻐 보였는데 좀, 어, 좀 올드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갖고 저희가 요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이거를 전에 보니까 뭐 처음에 애초에 이걸 어느 분이 <laughs> 먼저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굉장히 머리가 좋으신 분이에요. 누가 했는지 모르지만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접어서 하는데, 이게 <clears throat> 일반 철사가 아닙니다. 굉장히 강해요. 이게 손으로 이렇게 해서 오, 굉장히 강한 거예요. 사람이 매달아도 안 끊어질 정도로 굉장히 강한데, 얘는 보통 이제 스텐봉을 하잖아요. 근데 저희가 이거를 스텐봉이 아닌 스텐이에요. 완전 스텐으로만 제작을, 의뢰를 해서 제작을 했고, 이게 이렇게 휘기가 쉽지 않아요. 해보신 분 아실 거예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일반 철사하고 틀려서 모양도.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금형을 만들어서 이렇게 기계로 접었습니다. 이렇게 출시 다음 주부터. 그래서 이렇게 하고, 여기 위도 혀 있는 거는 쉬운데 휘기가 쉽지 않아서 저희가 되게 이쁘게 했죠. 이렇게 싹 이렇게 보시죠. 이렇게 고리. 그죠? 이렇게 이쁘게 고리 혔고, 얘네들은 보통 작은 토분 있죠. 저희 이 호, 여기 이 호 토분이에요. 그래 수아보 이 호 토분에 이렇게 끼면 됩니다. 이렇게 쉽죠? 이렇게. 그리고 모든 토분에 다 가능합니다. 이게는 일반적인 금속 토분 얘도 가능하죠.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놔둬도 되고, 얘가 만약에 이렇게 걸었는데 약간 휘잖아요. 그럼 요 부분만, 요 부분만 잡고, 이건 남자들이 해야 돼요. 잡고 앞쪽으로 살짝만 펴주면 나중에 펴도 되고요. 이렇게 살짝만 펴주면 이렇게 잡히죠. 그래서 각도를 그렇게 조절할 수 있고, 사이즈는 딱 한, 한 사이즈예요. 이렇게 나오고, 여기는 보면 이제 아, 지하와킨도 많이 이제 많이 폈어요. 아, 큰일 날 뻔했네. 이 꽃 아시죠? 이거. 이거 다음 주에 얘는 하나 팔려고 하는데 이거 너무 이쁘죠? 시룰리아. 어크리아나 에드워드 엠 이팔 <laughs> 엠 이팔오. 어, 색깔 이쁘다. 여기서 보니까 더 이뻐. 얘는 수아브고, 요거는 외계인이라고 했던 그 품종인데, 얘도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걸면 됩니다. 아주 쉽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걸면 돼요. 이렇게 걸면 되고요. 얘도 이렇게 이렇게 걸면 되고, 제가 한번 시험을 보면, 물론 다음 주 판매할 때 할 거, 할 건데, 이렇게 큰 토분 있죠? 이런 것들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하나, 이건 어려워요. 하나 갖고 걸기는. 그래서 보시면 이쪽 있죠. 요, 요, 요 부분. 요 부분을 안쪽으로 넣고 당겨서 끼면 돼요. 그래서 저희 토분은 이렇게 턱이 있어서 일 차 여기도 걸고요. 좀 더 깊이 넣으면 이 차, 두 번째 걸 수도 있어요. 세 번째까지 안 되네. 큰 토분이니까 이렇게 거는 겁니다. 이렇게 해도 전혀 무방한데 너무 무겁잖아요. 이렇게 쳐져서 이렇게 큰 애들은 어떻게 쓰냐면 한쪽에 꽂고 <clears throat> 반대쪽으로 당겨서 딱 끼면 됩니다. 끼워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거를 고리를 이렇게 모으면 이렇게 어? 딴 이렇게 하트 나오네요. 하트. <laughs> 그죠? 하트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걸면 됩니다. 아주 안정적이고, 이렇게 만든 이유는 <clears throat> 첫 번째는 철사가 오래되면 녹슬어갖고 맨날 버려야 돼요. 특히 농공원에선 더 심하거든요. 있을 때는 바, 아예 영구적이잖아요. 한 번 사면 영원히 쓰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굉장히 멋스럽죠. 그리고 강하고 여기 절대 안 떨어집니다. 아무리 무거워도 안 빠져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출시하니까 월요일 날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 날 이렇게 하면 되고, 이제 재배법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덴드로비움 헤이쿠엔세는 이렇게 돼 있었죠. 얘는 음, 그 대만 쪽에서도 자생하는 품종인데, 덴드로비움 치고는 추위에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첫 번째, 추위는 십이 도 정도, 최소 좀 내려갔을 때 십 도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십이 도 정도 하는 게 낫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저희는 이제 슬립분에 심었잖아요. 근데 토분에 키우는 게 더 좋고, 부작했을 때가 훨씬 더 분촉도 잘 되고 잘 큽니다. 부작해서 이렇게 키우시면 되고, 빛은 좀 세도 되고요. 반그늘보다는 반양지 정도 이상에서 키우시면 되고요. 그다음 페어리시아이는 슬립분이 돼 있잖아요. 이렇게 슬립분으로 그대로 키우셔도 됩니다. 이거 지난주에 펴 있었나요? 할 때? 몽오리였던 것 같은데 너무 예쁘다. 하, 향도 좋고 꽃이 어쩜 이렇게 이쁠까요? 분위기 고급스러워. 이번에 받으신 분들도 꽃 폈을 거예요. 진짜 고급스럽죠. 꽃이 크진 않은데 작으면서 굉장히 고급스럽죠.
요거는 이 분 그대로 그냥 키우셔도 됩니다. 분갈이 하지 마시고요. 여기서 내년까지 그냥 그대로 키우셔도 되고요. 얘네들도 저온 처리를 하지만 일반, 어, 긴기아늄이나, 어, 노빌 타입보다는 온도가 너무 떨어지면 안 돼요. 얘도 한 십 도 정도까지가 좋습니다. 보통 칠, 팔 도도 견디긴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십 도 너무 떨어지면 여기 이런 데가 약간 그 짓무른 현상이 좀 생기기 때문에 그렇고 하고, 빛은 반양지에서 양지 사이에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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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을 세게 줘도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품종이고요. 그 다음에 팔레놉시스는 가장 키우기 쉽죠. 키우기 쉬운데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화분에서 그냥 더 키워도 돼요. 꼭 이걸 빼서 바크나 이렇게 큰 분에 이렇게 심는 분 있잖아요. 굳이 그럴, 호접란은 절대 그럴 필요 없어요. 그냥 요 정도 선에서 이렇게 키우셔도 되고, 요게 조금 그렇다 그러면 그 우리 저 뭐죠? 투명분, 투명 포트 중에서 요 사이즈? 요거 여기 몇 센티미터예요? 여기, 이게 구 센티미터인가? 음, 이게 구 센티미터일 거예요. 구 센티미터 보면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구 센티미터니까 제가 볼 때 십 센티미터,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에다가 투명분에다 수태만 덧대 갖고 쏙 집어넣고 키우시는 걸 권장해드립니다. 이렇게 분 갈면 실패 보는 분이 많아요. 그리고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빛이 더더욱 세면 안 되죠. 빛이 훨씬 더 빛이 세면 안 되고 반그늘에서 키우시고, 그리고 호접란은 물을 담궜다가 뺐을 때, 어, 수태가 너무 말랐으면 안 돼요. 카틀리아나 이런 덴드로처럼 엔시클리아 이런 것처럼 만주 말-, 싹 말랐다 주면 잎이 자꾸 이렇게 처지고 그러다가 잎이 떨어진 경우도 있어요. 노랗게 돼서. 그렇기 때문에 호접, 호접은 이렇게 만져봤을 때 약간 꼬독꼬독 이 정도가 딱 됐다. 지금 이렇게 물기는 없어요. 아주 짜면 물기 조금 묻을까 말까 해서 꼬독꼬독 할 때 있죠. 그때 물을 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꽃을 보는 거는 다 아시죠? 호접란은 꽃을 볼 때 저온 처리가 필요해요. 근데 그렇게 낮은 저온은 아니에요. 이십이 도, 이십 도, 십구 도 이 정도만 떨어져도 돼요. 그래서 집에서 예를, 예를 들면 지금 꽃대가 안 나온다. 그러면 한 구, 시월 달, 십일월 달 되면서 창가, 베란다하고 거실 사이 있잖아요. 그 창가에 정도만 둬도 됩니다. 그래서 집안에서 약간 서늘한 곳에 두면 꽃대가 무조건 나오고, 꽃이 진 다음에는 요렇게, 이거는 이제 중소형 사이즈잖아요. 이런 미들 사이즈는 세력이 좋을 때는 꽃을 놔두고 여기 마디만 자르세요. 여기만. 여기서 또 나오죠? 아실 거예요. 요거는 여길 잘라야 되겠네요. 그럼 여기서 밑에서 나오겠죠. 그렇게 해서 보셔도 되고, 내가 키우는데 세력이 별로 안 좋다. 어, 꽃을 피지 말고 뿌리하고 잎 쪽으로 영, 영양분 성분을 더 많이 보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꽃을 아예 밑에까지 바싹 이렇게 잘라주시고 이듬해 꽃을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알씨씨 시닝 탱고는 이것도 이렇게 갔잖아요. 이거 여기다가 그냥 이 화분에 일 년 더 키워도 돼요. 뭐 굳이 가지실, 가, 분을 가실 분들은 이런 슬립분으로 이렇게 이 정도 사이즈 들어가도 되고, 토분 있죠? 토분 십 호. 우리 토분으로 치면은 금성 토분이 십 호고 저희 걸로 치면은 이 호, 삼 호 정도, 삼 호 정도 사이즈에 심으시면 됩니다. 심으시면 되고, 키우는 거는 여느 카틀레하고 똑같아요. 겨울철에 십이 도 이상 반그늘, 그래서 반양지 사이인데 반그늘 정도가 좋죠. 그 정도 주고 키우시면 전혀 문제 없고, 꽃은 그냥 꾸준히 올라오는, 때 되면 올라오는 그런 스타일이니까 이렇게 키우시면 되고, 어, 그 다음에 엔시크리아 아라타하고 탐펜시스는 얘네들은 전 이제 분을 갈았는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가, 간 거. 아라타하고 둘 다 똑같아요. 얘 둘 다 빼보면, 제가 빼볼게요. 이온 거라고 무조건 뿌리가 다 좋고, 이온 거라고 저희가 판매한다 그래서 무조건 식재가 더 오래되지 않은 건 아니에요. 이거 딱 뽑아보면, 제가 뽑아볼게요. 얘를 분갈이 한다 그러면 뿌리는 어 멀쩡해요. 얘는. 그리고 식재는 수태는 보니까 이렇게 좀 오래됐죠. 바스락 되잖아요. 그죠? 이런 경우는 전부 다 털고, 꽃이 진 다음에 다 털고, 다 털고 식재를, 수태를 전부 다 새 걸로 이렇게, 이렇게 가루가 떨어지잖아요. 지금은 괜찮은데 좀 있으면 이거 문제 생기기 시작해요. 그리고 여기다가 새 수태를 덮잖아요. 그러면 새 수태는 새 건데 요 안에는 부식이 돼갖고 산성화되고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병이 걸리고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꽃 진 다음에 다 털고 새 수태로 갈아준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아라타도 한번 털어볼까요? 아라타도 아마 비슷한 시기에 분갈이 해놓은 거라서 여기 보면 분 꽉 찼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래서 얘도 빼보면, 아, 아라타는 뿌리가 안 좋네. 지금 보니까 받으신 분 중에 이런 뿌리가 있었을 거예요. 이게 과습이거든요. 뿌리 썩었죠. 근데도 벌분 통통해요. 그 전에 남은 뿌리가 있어갖고, 워낙 건조에 강한 거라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안 풀어봐서 큰일 날 뻔했는데, 만약에 받으셨는데 이렇게 된 분들 있죠. 이렇게 된 분들은 보면 지금 위쪽에서 새뿌리가 끊임없이 내리죠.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내리고, 그래서 내리고 다 풀러서, 뿌리가 좋으신 분은 좋은 건 괜찮은데 그러지 않고 이 뿌리는 이렇게 있으면 다 털어요. 수태가 오래되고 가습해서 그래요. 이거 물 너무 많이 줘서. 근데도 튼튼한 이유는 워낙 얘가 성격이 승질이 좋아요. 잘 커요. 이렇게 해서 다 털고, 여기 보시면 이 뿌리들 있죠. 이거 다 제거. 완전 가위가 없구나. 여기 다 제거. 이것도 제거. 그죠? 여기, 여기 뿌리 살아있죠. 그래서 다 제거하고, 다 그런 게 아니에요. 뿌리가 받았는데 이렇게, 이렇게 된, 이렇게 돼 있는 분들은 이거 다 제거하세요. 제거하고, 이렇게 새순, 이렇게 막 나올 거예요. 여기까지 제거하고, 다 제거, 요거 위주로 심으면 금방 뿌리 내립니다. 그래서 전혀 문제 없으니까. 이렇게 꽃 진 다음에 하셔도 돼요. 일단은. 그렇게 해서 분갈이 하시고, 엔시클리아 아라타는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게 이제 카틀리아가 꽃이 거의 이제 겨울부터 일 년 내내 피긴 하는데, 덴드로도 그렇고 가장 없을 때가 지금 시기잖아요. 근데 지금 시기에, 그러니까 비수기죠, 일반적으로. 난의 비수기. 어, 때 꽃들이 나오기 때문에 좋은 게 있고, 두 번째는 요 시기에 피는 게 뭐죠? 카틀리아로 치면? 와네리, 바지비차이, 퍼퍼라타. 퍼퍼라타는 확실히 지금 시기 이제, 이제 필 거고. 근데 그런 거 제외했을 때는 엔시클리아 종류들이 이렇게 더울 때 꽃을 펴주고 오래 가요. 향도 좋고. 그래서 요 시기에 키우시는 게 좋은데, 얘들은 추위에도 잘 견뎌요. 그래도 추위도 한 십 도, 칠 도, 팔 도까지 잘 견디는 편이고, 다만 빛은 세면 좋긴 한데, 세면은 더 꽃은 더 확실히 잘 나오긴 한데, 이게 너무 세면 이게 노랗게 변하고 막 점 박히니까, 카틀리아 정도 햇빛 정도, 반 그늘 말고 반 양지 정도 있죠. 그 정도. 반, 반 그늘은 조금 빛이 부족해요. 그러면, 어, 꽃, 꽃이 뭐 저온 처리 특별히 그런 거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약하기 때문에 반 그늘에서보다는 약간 반 양지 쪽에 이렇게 두고 키우시면 꽃대도 매년 꽃대 보실 수 있고 쉽게 키우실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그리고 화이트 다이아몬드는 이런 경우가 이제 그렇죠. 팔 번이 화이트 다이아몬드죠. <clears throat> 뽑아볼게요. 이런 거는 뽑으면 이렇게 눌러주는 거는 꽉 뿌리가 꽉 차서 그런 것도 있고, 뿌리가 이렇게 안에 다 돌아서 붙어 있잖아요. 근데 그냥 뽑으면 뿌리 상처 입으니까, 너무 많이 상처 입으니까 이렇게 눌러주면 뿌리가 이렇게 붙어져 있던 게 이렇게 누를 때마다 떨어지죠. 이렇게 떨어지니까 눌러서 잡고 이렇게 치면 어, 수태 멀쩡해요. 이상 없어요. 수태 아주 좋죠. 상태 좋고 뿌리 멀쩡하니까 이대로 위에 이렇게 뿌리 나온 거는 굳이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내려서 심을 필요 없어요. 예, 다 잘라주세요. 이거 전혀 이런 거는 내려서 심어도 되고 그냥 잘라도 된다. 잘라서 심고 여기다 대고 뒷면으로 뒷면으로 수태 대갖고 토분으로 키우시는 게 좋아요. 토분이나 배수가 잘 되는 플라스틱 분으로 그냥 키우시면 됩니다. 그럼 분갈이 하시, 무조건 하셔야 돼요. 하시면 하시고, 그 다음에 카틀리아는 키울 때 대부분이 실패하시는 분이 카틀리아 마찬가지예요. 분 너무 큰 거, bark 막 이렇게 헐렁하게 심고, 어, 분 크고 과습되고, 이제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로블링. 아, 얘들 로블링 저는 분 많았었는데 이것도 야, 수량이 없어갖고, 요거는 지금 보니까 꽉 찼어요. 더 이상 순 나와서 갈 데가 없는데, 요런 경우에 어, 분을 갈면 어린 순이, 어린 순이 못 자랄까 걱정하시는 분이 있는데, 얘를 뽑아서 분촉을 하고 뿌리를 날리고 막 이러면 스트레스 받아서 못 크잖아요. 근데 얘는 보면 있어봐야 뿌리 몇 개 이렇게 튀어나온 거 있어요. 여기, 여기 안 튀어나왔는데 이렇게, 이렇게 튀어나오죠, 몇 개. 그런 거 자르세요. 자르고 뺀 다음에 고스란히, 고스란히 빼서 이렇게 빼요. 어디가 붙었을까? 응? 아, 있구나. 고스란히 빼면 뿌리가 아주 좋죠. 수태도 괜찮아요. 그래서 요거 bark도 굳이 뭐 제거한다면 제거 이렇게 제거하고, 위에 이끼, 오래된 이끼들 이렇게 위에 거 제거해주고, 그리고 덧대 갖고 분갈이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덧댈 때 어, 수태를 어느 정도 힘으로 덧대야 되는지 모르시겠으면 이 수태를 눌러보면 알죠. 이 수태를. 그럼 이 수태 눌러봤을 때 그 압력 있잖아요. 그 정도로 그냥 붙어서 해서 분갈이 해주시면, 이거는 바로 해주세요. 분갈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 좀 늦으면 뿌리 다 나올 거예요. 이렇게 나와갖고 늦으니까 바로 해주셔도 문제 없다. 이렇게 하시고, 음. 십 번에 비올라시아. 바이올레시아는 이것도 보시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것도 바로 받자마자 분갈이 해주세요. 이것도 똑같아요. 이렇게 나온 뿌리, 이렇게 나온 뿌리 굳이 할 필요 없어요. 지금 가위가 없어서 제가 제거하는데 이렇게 잘라도 돼요. 전혀 키우는데 지장 없습니다. 이게. 그리고 물에다 푹 담그세요. 푹. 그래서 물에 푹 담궈야지만 요건 뺄 때 쏙 빠, 쪽 빠져요. 그래서 뭐 이런 슬립분 투명 아니면 슬립분 통기가 잘 되는 슬립분이나 토분으로 분갈이 하시면 됩니다. 비올라, 바이올라시아는 눈이 강조하는 게 겨울철에 특히 새순이 나왔을 때 십삼 도 위험해요. 십이 도도 위험해요. 이게 다 녹더라고요. 그래서 좀 얘는 가장 따뜻한 곳, 그래서 십사 도, 십오 도 정도 되는 곳에서 키워야지 겨울철 순을 안전하게 녹이지 않고 키울 수 있다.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 다음에 카틀리아 카네아 십일 번. <clears throat> 카네아는 요 정도 지금 모종에서 이렇게, 이렇게 들어왔잖아요. 요 사이즈잖아요. 분갈이 하지 마세요. 여기서 더 클 때까지 그냥 키우셔도 됩니다. 그, 그 이후에 다 굳으면 가을철에 분갈이 해도 괜찮습니다. 분갈이 하지 마시고 키우시면 되고 특별한 게 어려운 게 없어요. 음, 그 다음에 십이 번 루데마니아도 이렇게 있는데, 이번에 받으신 분 중에서 저는 이게 뿌리가 완벽히 다 내렸다 그랬는데 뿌리가 안 내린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 이거 분촉하고 이거 분주해서 꽤 됐는데 왜 안 내렸을까? 그래서 저도 한번 보려고요. 아, 지금 나오는 거 보니까 뿌리가 많이 내리진 않았네요. 내렸다 보니까 풀어볼까요, 살짝? 음, 이제 막 내리고 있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리고 있어요. 이렇게 딱 한 보름만 있었으면 뿌리 확 다 내렸을 텐데, 요거 받으시는 분들은 빼지 마시고요. 지금 뿌리들 막 내리고 있으니까, 물론 조금씩 랜덤으로 갔기 때문에 순이 굳은 애들, 뭐 지금 나오는 순 뭐 이렇게 나왔으니까 조금 차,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제가 볼 땐 요대로 가을까지 그냥 키우세요. 뿌리 돌게. 여기 그냥 괜히 만져서 분갈이해서 스트레스 받게 하지 말고 그냥 그냥 이 상태로 분갈이 하지 마시고 가을까지 키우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십삼 번이 지미니 크리켓 슈퍼벅 에이머스는, 얘는 보면 되게 이렇게 망분에 심었는데 그 이유가 있는데 얘는 무조건 나와요. 많이 나옵니다. 토분에 심으면 안 나와요. 뭔 분에 심어도 뿌리는 나오는 성질 갖고 있어갖고, 어, 일반 분으로 심어도 괜찮긴 해요. 그러면은 토분에, 토분에 심어야 돼요. 그래야지 안에서 이렇게 도는데, 그렇지 않고 걸어서, 걸어서 키, 키우는 게 낫다. 뿌리가 원체 많이 나오니까. 그리고 키우는 거 재배법은 똑같습니다. 이대로 그냥 키우시든가, 나는 이런 분이 싫어요. 그러면 이거 풀러서 다 바꿔보고 전부 싹 다 빼서 요 사이즈면 삼 호 토분 정도 있잖아요. Orchidia 삼 호 토분 정도로 수태로 키우시면 좀 덜 나옵니다. 키우셔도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음, 카틀리아 제이씨비하고 이게 카틀리아가 다 나가고 요게 하나, 지금 하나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수입이 들어왔으면 조금 다 틀리지만 이제 여기 보면 마지막에 이렇게 눈이 있잖아요. 여기 눈이 이렇게 나오죠. 근데 이 눈이 여기서 나올까요? 여기서 나올까요? 자, 보세요. 이렇게 있을 때 여기서 쭉 왼쪽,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오른쪽. 너 잠깐만, 왜 이렇게 나왔지? 얘가 먼저가 아니구나 해서 여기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나와요. 그러면 여기서 아, 고객님, 나학생님 봤을 때 제가 볼 때 이게 왼쪽인데 거기서 뭐 오른쪽이죠. 오른쪽이잖아요, 얘가 마지막 순위. 그럼 얘가 어떻게 나와요? 오른쪽이면 고객님 입장에서는 왼쪽, 제가 볼 때 오른쪽, 일로 나오죠. 그러면 두 눈이 있는데 순서상으로는 일로 나올 거예요. 일로 나오는데 언제 나올지 몰라요. 얘가 먼저 나올지 순이 나올지 몰라요. 그래서 뭐 난 이런 거 나오면 그냥 심어. 그래서 빛에 그냥 놔둬도 잘 커. 그런 분들도 있는데 대부분 그러지 못해요. 계속 쪼글쪼글쪼글해지고 뿌리가 못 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여기다가 저 이게 지금 수, 이거 수태, 이게 새 수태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수태 준비 안 해서 수태를 살짝 살짝만 깔아줍니다. 왜 그러냐면 언제 뿌리가 내릴지 모르잖아요. 살짝 내리면 나는 못 본 사이에 뿌리가 벌써 공중에 딱딱하게 뻗을 수 있는데 수태가 있으면 살짝 감기도 하고 보습력도 있으니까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놔두고, 어, 보통은 반 그늘에서 반 양지 사이에 놓는데, 그죠? 근데 저는 이런 걸 완전 반 그늘 쪽으로 놓죠. 왜냐면 아무래도 뿌리가 없기 때문에 탈수 증세가 나타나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렇게 해서 놔둔다. 반 그늘에서 놔두는 게 좋아요. 햇빛이 쨍쨍 찌면 이거 탈수 증세 나요. 물론 그런다고 죽진 않는데 뿌리가 내리고 벌브가 하고 잎이 자랄 때쯤 되면 상당히 탈수가 심해요. 노랗게 되고. 그래서 문제가 생기니까, 그래서 이렇게 넣어놓고 있다가 하시든가, 아니면 어, 나는 빛을 따로 너무 어두운 데밖에 없고요. 이렇게 놔둘 데가 없어요. 그런 분들은 빛이 있는 곳에 놔두고 얘 하나에다가 또 하나 씌우는 거죠. 이 위에다가. 이게 지금 화분이 제가 마땅히 없어갖고, 자, 너 잠깐 나와볼래? <laughs> 잠시만. 잠깐만 나와볼래? 이렇게 집 좀 빌려줘요. 이렇게 해서 많이 넣었잖아요. 이렇게. 그죠? 수태에서. 자, 수태를 깔고, 빛이 없는 경우에요. 근데 너무 건조한 데는 이렇게 놔두고 얘를 이렇게 씌워놓습니다. 응, 너무 크다.
어, 이, 이게 좀 더 깊어야 되겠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씌워놔요. 씌워놓으면 이게 습도 유지가 되고 빛이 좀 적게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뿌리 내리고 탈수 증상을 최대한 억제하고 뿌리 내릴 수 있고, 그래서 뿌리 또 어느 날 봤더니 어 뿌리가 내려. 그러면 이제 빼놓고 빼주고 뿌리가 내리면 심습니다. 심은 다음에 뿌리가 어느 정도 돌 때까지는 좀 놔뒀다가 돌면 그때 이제 반그늘에서 양지 쪽으로 빛을 좀 더 주시는 게 좋죠. 그 이유는 대부분이 받았을 때 뿌리가 다 내리고 순도 빨리 내리는데 간혹 가다가 정말 정말 안 내리는 애들이 있어요. 저도 모르겠어요. 왜 그런 애들이 가끔 생기는지. 그래서 그런 탈수 증상을 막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놔두는 게 좋다. 그래서 키우시고 뿌리가 돌면 분갈이 바로 해주시고, 분갈이 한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요? 분갈이 할 때 바로 비료 또 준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아시겠죠? 그래서 이상으로 어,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년 오월 십삼일 날 월요일날 판매했던 판매분에서 말씀을 드리고, 제가 이제 방송할 때 보면 이렇게 간략간략 간략 간략하게 해도 열매까지 하면 <coughs> 하면 시간이 쭉 지나가요. 길게. 그래서 아, 내, 내 거 산 것만 기다리는 거죠. 아, 내 건 어떻게 키워야 되게 하느다, 에이, 딸랑 이렇게 하는데 아주 기본적인 요소만 말씀드리는 거고, 제 영상 이렇게 보면 카틀리아는 카틀리아 키우는 방법, 덴드로비움 키우는 방법도, 방법도 있으니까 그런 데 들어가서 좀 더 자세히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월요일날 이렇게 철사 판매하는 거 있으니까 요 철사 보시고 어떤 느낌인지 의견 같은 거 있으시면 의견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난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화이팅!